의사 선생님, 제가 얼마 못 산다고요? 얼마나 살 수 있는데요? 이제 1년 남았다고요? 괜찮아요. 전 그냥 지금 행복하니깐요. 1년이면 어때요? 지금 행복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잖아요. 의사 선생님, 제 나머지 치료 잘 부탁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이제 병원으로 돌아가셔야 한다고요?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그럼 조심히 가세요. 안녕. 의사 선생님 또 봐. 안녕. 잘 가요. 안녕. 의사 선생님 안녕. 학교는요? 이제 못 가죠. 집에 있어야 되는데. 안녕히 가세요. 아, 이제 내가 얼마 못 사는구나. 학교 친구들에게 어떻게 말을 하지? 이제 막 사귀게 된 민석에겐 어떻게 얘기해야 할까? 비가 많이 오네. 마지막으로 편지 하나 보내야겠다. 민석아, 나 이제 학교를 못 가게 됐어. 잘 지내. 난 괜찮아. 고마워. 친구들에게 안부 전해줘. 안녕.